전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우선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대통령 선거 이 상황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아무리 선거가 이제 그 <clears throat> 각박하게 이루어져도 저는 사십구 대 오십일, 자유우파가 오십일, 또 저쪽 편은 사십구, 아무리 선거 어려워도 그 정도로 자유우파가 이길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그, 그 이유는 <clears throat> 건국 후 한 번도 자유우파가 선거를 통하여는 어, 진 적이 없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이제 그 과거에 그, 에, 최초로 이제 진 사건이 김대중 정부인데, 김대중 대통령 선거할 때도 박태준이라든지 또 김종필 그 우의 세력이 그쪽으로 합쳐져서 이루어진 선거라고 어, 보거든요. 네.
음, 예.
그 다음에 노무현 선거도 마찬가지로 어, 현대중공업 그 <clears throat> 정몽준 그 단일화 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실제로는 정상적으로 선거하면 아직도 우리나라는 자유우파 보수 세력이 절대적으로 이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저는 음, 뭐 아슬아슬하지만은 이길 것으로 생각은 됩니다만은, 그러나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단일화는 꼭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단일화를 하지 않아도 삼자 대결을 해도 이길 수는 있다는 말씀인가요?
네. 네. 뭐 근소의 차로 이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근소할 차이로.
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전 목사님이 후보 단일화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그 활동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단일화가 지금 필수적이라고 보시는 이유는 뭔가요?
예. 어, <clears throat> 말씀드린 것처럼 박근혜 대통령 선거하고 처음 선거할 때에 문재인 대통령하고 사십팔 대 오십일 이 정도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것이 저는 우파와 좌파의 아, 모든 양쪽이 총동원됐을 때 이루어지는 그 최고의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 이제 그렇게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인데도 불구하고 왜 단일화를 꼭 해야 되느냐?
사십구 대 오십일이라든지 뭐 이 정도로 일, 이 퍼센트 차이 이기면 먼저 번에 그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두 분 다 감옥을 갔지 않습니까? 두 분 다.
음, 예.
그 일은 뭐냐? 이미 대한민국의 밑바닥에 이 프레임이 이미 벌써 이 북한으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북한이 얼마든지 장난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단일화를 해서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차이로 이겨서 대한민국의 밑바닥의 정서 자체를 대한민국 정신으로 바로 세우지 아니하면 또 그런 비극적 사건이 일어나고, 제가 예상컨대 한 오월 대통령 취임식 끝나면 한 오월 중순쯤 되면은 어, <clears throat> 반드시 에, 민노총, 전교조, 또 좌파 시민단체를 중심해서 또 촛불 시위로 국가를 전복하려는 예, 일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그것 때문에 제가 아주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네.
전 목사님, 그 김대중 노무현 십 년 좌파 정권이 끝나고 이명박 우파 정권이 들어서니까 좌파 세력이 총 궐기해서 광우병 파동으로 이명박 정권을 흔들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중도 실용이라고 하는 이런 어떤 음, 이념적인 전선을 포기하는 이런 실수를 저질렀는데, 그리고 박근혜 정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기 한 일 년 전에 음, 좌파 세력이 민노총을 중심으로 해서 민중총 궐기 투쟁을 서울 시내 도심에서 과격한 음, 이 집단 시위를 벌였지 않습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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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이것이 역시 또 박근혜 정권에 대한 커다란 타격이 됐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생한다 하더라도 지금 국회는 과반수를 좌파가 점하고 있고 백수십만 명에 달하는 민노총이라고 하는 물리적인 부대가 있고, 자, 그리고 검찰총장과 공수처장의 임기가 윤 대통령 집권 이후에도 상당 기간 지속이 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언론 노려, 언론 노조 있죠, 전교조 있죠, 이 좌파 카톨릭 있죠.
네.
그러니까 사회 곳곳에 지금 공고하게 진지화되어 있는 좌파 세력들이 총 단결 내지는 궐기해서 오월 대투쟁 같은 것을 시작으로 해서 윤석열 정권을 어, 흔들려고 할 것이 분명한데, 자, 우리 전 목사님이나 저나 이 생각이 그러니까 단순히 이번 대통령 선거뿐만 아니라 집권 이후를 위해서라도 음, 안철수 중도 세력 같은 데를 다 흡수해서 반좌파 세력이 총 단결해야 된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집권 이후에 대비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논리 생각이 아니십니까?
민노총은 예행연습 들어갔습니다. 현재. 민노총이 지금 뭐 주말마다 뭐 이만 명, 뭐 삼만 명 이렇게 모아서 그들이 하는 그 주제가 뭡니까? 체제 대전환입니다. 과거에는 민노총이나 전교조가 어, 그 데모하고 또 시위할 때에 제목 자체를 뭐 미군 철수 뭐 이런 정도 했지 체제 자체를 대전환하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아예 올 오월 달에부터 유월 달까지 이루어지는 이 시위는 제목을 체제 대전환으로 정했습니다. 저, 저 사람들이.
음, 야, 예.
그거는 결국은 대한민국을 엎어버리고 체제를 북한 체제로 바꾸겠다고 하는 아주 노골적인 선포거든요, 현재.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뭐 정치가들이 뭐 대통령을 이기기만 하면 된다, 아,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이명박 대통령처럼 또 삼각산으로 도망가서 아침 이슬을 안 부르려면 무조건 단일화 해야 되고, 또 박근혜 대통령처럼 탄핵 내지는 감옥 안 가려면 무조건 단일화 해야 됩니다. 단일화 안 하면 아마 대한민국 존재 자체가 아마 굉장히 위협을 당할 것으로 저는 예상됩니다.
음, 전 목사님, 단일화라고 하는, 그리고 이 반좌파 세력의 총단결이라고 하는 대명제를 위해서 음, 전 목사님이 만드신 그 국민혁명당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음, 자, 그것이 이제 기, 지난번 총선에 참여했던 기독자유당의 후신이죠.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국민혁명당이 따로 음, 대통령 후보를 등록을 해서 우파를 분열시키는 음, 이런, 음, 이런 일은 없다고 봐도 되겠죠?
네, 네. 그 이유는 우리가 여기서 대통령을 내서 대통령 당선시키자는 목적이 아니라 저는 그때부터 이미 목표가 단일화였습니다. 단일화.
음, 아, 예.
왜?
음.
저 사람들끼리 단일화를 하라고 하면 안 할 게 뻔하니까 우리가 그 단일화를 몰고 가기 위해서 압력을 넣고 이걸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우리가 정당을 만들었고 또 후보도 냈는데, 그 처음 뭐 지나간 김경재 총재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처음부터 제가 김경재 총재하고 약속하기를 대통령 후보를 내가 선발해 줄 테니까 우리는 대통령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아, 단일화를 위해서 한다 해서 아주 뭐 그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본인이 오히려 뭐 공개적 연설도 우리는 뭐 단일화를 하되 이번에는 어느 정도 지분을 가지고 공동정부를 요구해서 한다고, 그리고 과거에 공동정부 예를 들어가면서 연설까지 이렇게 해놓고 후보라 선발이 딱 되니까 오리발 내리는 거야. 그때부터 난 끝까지 간다. 그래서 결국은 김경재 총재가 어, 이탈을 하게 되었고, 지금 우리가 고영인 대표를 다시 후보로 선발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의 목표는 단일화입니다. 단일화.
저기 전 목사님,
네네.
단일화의 최대 장애 요인 중에 하나로 추정되는 것이
네.
안철수 후보가 그 윤석열 후보 측에 무리한, 너무 무리한 요구를 했을 때, 그 정치적인 어떤 이 공천 지분을 대규모로 달래든가 아니면 뭐 권력에 참여를 하는 것 자체를 넘어서 음, 지나치게 많은 어떤 권력의 지분을 요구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꼽히고 있는데, 차제의 단일화를 위해서 안철수 후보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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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거에도 <clears throat> 오늘날 세상이 이렇게 되는 과정 중에서 저희들이 안철수 후보에게 책임을 안 물어서 그렇지, 사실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혼미하게 된 상태를 만든 그 사건 중에는 안철수 대표의 책임도 어, 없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그 문재인하고 계속 같이 뭐 단일화를 했고 또
아니, 없다고 하는 게 아니라 아주 많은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박원순 서울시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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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처음에, 아니, 잠깐만요. 처음에 박원순 시장한테 그 양보해가지고 서울시를 완전히 좌파, 좌파 물주로 만들고, 그 두 번째 문재인에게 양보를 해서, 물론 문재인이 당선은 못했습니다만은, 예?
음, 그렇죠. 네, 네, 네,
문재인한테 대통령을 양보하고, 그리고, 그리고 문재인 세력과 합쳐가지고 저 이, 음, 새정치민주연합이라고 하는 그 좌파 정당에 가세를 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음, 그런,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책임이 많은데 그런 안철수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먼저 그 홍준표하고도, 홍준표도 그때 단일화 했으면 사실은 사십팔 대 사십이로 어, 홍준표가 이길 수 있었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때도 단일화를 안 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제는 많은 경험을 했고, 그 다음에 먼저 번에 이제 서울시장 후보를 놓고 오세훈 시장하고 그 단일화 할 때 보니까 이제 그 안철수 대표가 많이 좀 큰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이제 보니까 성, 성숙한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예. 왜 과거에 쓴 경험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분도 자기 지분을 조금 더 어, 늘리기 위해서 단일 안 한다 이렇게 하지만은 저는 반드시 할 것으로, 또 그쪽에서도 또 신호가 오는 게 있습니다. 저한테.
음, 아, 예.
예, 그래서 하는데 어느 정도의 이제 지분이 에, 서로가 협상돼야 되느냐 할 때에 그래도 사실은 필요한 사람이 어, 이 윤석열 쪽이 필요한 거니까 과거에 그 김대중 대통령하고 그 김종필 대통령 단일화할 때에 그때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요. 대통령 자리 하나 빼고는 다 가져라. 그렇게 말을 했대요. 그때, 그때.
음, 아, 예.
그렇게 한다고 다 가질 수 있습니까? 사실은 그 불가능한 거죠.
<laughs> 예.
그와 같이 윤석열 후보가 그만큼 좀 호탕하게 에, 이렇게 안철수를 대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음, 제가 윤석열 후보를 가만히 보면 이 전광훈 목사님께서 우리 주도를 했던 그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던 광화문 운동,
네. 예, 예. 예.
광화문 운동과 어떤 그 운명적으로 맥락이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왜냐하면 우리 그 전 목사님의 광화문 운동은 사실 시작은 문재인 정권 집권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 삼월 일일서부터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 광화문 운동이 역사적인 피크에 도달한 것은 이천십구 년 가을 시월 삼일 개천절, 그리고 또 한글날, 또 시월 말에 또 야간 집회, 그 기억이 너무나도 생생한데 단군 이래 최대의 자발적인 인파가 모였던 집회.
네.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 폭발점이 된 게 사실은 조국 사태에 대한 많은 국민의 분노였지 않습니까?
기름을 부었죠. 네.
예. 그런데 지금 윤석열 후보가 이렇게 대통령 후보까지 되고 지금 승리를 눈앞에 두게 된 데는 사실은 조국 수사서부터거든요.
예. <clears throat> 맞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정권의 정면으로 맞서고, 그리고 이제 울산 선거 공작 수사, 또 월성 원전 이 그 조작 수사 이런 걸로 인해서 문재인, 추미애 뭐 이런 세력과 싸워서 지금 국민의 신망을 얻은 것 아닙니까?
예. <clears throat> 네, 네, 네.
그래서 전 목사님의 광화문 운동과 윤석열 후보라는 존재가 조국 사태라는 것으로 연결이 돼 있다.
예.
응?
예.
운명적으로. 자, 이렇게 보여지는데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우리 전 목사님이 보시기에 어떤 장점과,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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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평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리더십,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일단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광화문 운동에 대해서 그 앞에 과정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 광화문 운동이 폭발한 것이 이제 결, 정상, 정, 절정에 폭발한 것이 시월 삼일 날, 그때는 조국 사건이 일어나서 어, 굉장히 이제 폭발한 건 사실인데, 그거 전에 팔 일오 집회가 있었거든요.
예. 음, 예.
예, 팔 일오 우리 저 해방 또 건국 기념 집회 있었는데, 그때에 이미 벌써 광화문은 꽉 찼었어요. 팔 일오 때.
음, 음, 예.
그 팔 일오 집회는 왜 일어났느냐? 제가 한기총 대표회장 하면서 유월 팔일 날 시국선언문을 발표했기 때문에, 그 시국선언문의 내용의 중심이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아니 신영복 간첩을 내가 가장 존경한다 이렇게 연설을 하니까 펜스 부통령이 듣고 있다가 중간에 나가버렸지 않습니까?
음, 예.
일본의 아베도 나갔거든요. 이걸 가지고 내가 문제를 삼고 어, 유월 팔일 시국선언문 발표하니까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광화문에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저희들이 그렇게 광화문 운동을 그만큼 만들어줬으면 이걸 여의도에 있는 자유우파 정당이 이걸 활용을 해야 될 텐데, 황교안도 보면 그렇고 오히려 광화문이 우리가 커지는 것을 두려워해요. 왜? 주도권을 뺏길까 봐 겁먹는다, 겁먹어. 거기는 저 과거에 그, 그, 어, 에, 그, <clears throat> 그 박명수 사무총장 이런 사람들 보면요, 오히려 광화문 집회를 크게 하는 거에 대해서 자꾸 말려요. 우리 보고 하지 말으라고. 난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그때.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 정치적인 어떤 그 주도권을 광화문에 뺏길까 봐 계속 그 후에도 뭐 계속 광화문 운동을 어, 탄압을 하고 또 우리를 누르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다고 이게 뭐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누가 제재한다고 말려질 일도 아니고, 사일구 때도 그렇고 오일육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 시점에는 윤석열 대표는 사실은 광화문에서 만든 겁니다. 우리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그때 우리 <clears throat> 논설위원도 그때 집회에 연설하러 나오셔서 아마 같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일월 달에 우리가 집회할 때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의 신년 그 연설을 그 수십만 모인 데서 틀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틀고, 예, 틀고 그때 이제, 예, 문재인이가 이 윤석열의 팔, 다리를 다 자르고 그 검사들을 다 변방으로 내어쫓고 할 때에 저희들이 광화문에서 얼마나 강렬하게 연설했습니까?
음, 아, 예.
예, 우리는 윤석열을 지켜내자. 그때 저는 이미 윤석열이가 대통령 될 것으로 저는 감이 왔어요. 그때 왜 왔냐? 아, 문재인에 대해서 저항하는 걸 보고 저 사람이라면 저거는 앞으로 대통령이 해도 되겠다 이렇게 판단했는데 결국 그 흐름대로 이제 이루어졌고, 그러면 윤석열 대표가 지금 그 후보가 알아야 될 것을 뭘 알아야 되느냐 하면, 현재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대통령 후보까지 된 일이 왜 일어났는가? 딱 하나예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뭐 정책이고 뭐 실력이고 뭐 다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입니다. 박근혜와 이명박을 두 사람 대통령을 감옥에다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유우파가 왜 윤석열을 향하여 이렇게 지금 대통령 후보까지 만들었냐? 그 이유는 문재인에 대한 저항입니다. 문재인에 대한 저항. 문재인 저항 때문에 윤석열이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초점이 거기에 가 있어야지. 다른 걸 가지고 자꾸 만지고 버벅거리면요, 처음에 지지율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갔고 육십 퍼센트 가까이 갔는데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뭐 사십 퍼센트대로 돼 있지만은, 간단해요, 원리가. 문재인에 대한 그 강력한 저항 하면, 예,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 뭐 선거할 필요도 없다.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음, 광화문 운동이 사실상 그 이 년 동안 코로나라는 불운 때문에 음, 조금 그 어려움을 겪은 것도 사실인데 이제 그 코로나 상황도 많이 달라지고 있고, 자, 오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취임을 하게 되면, 자, 그때서부터 이제 그 전 목사님과 음, 또는 이제 이 광화문 여러 이 그 애국 세력 이런 사람들의 어떤 앞으로 미래의 그 노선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네네. 그렇습니다. 음. 네. 예. 저는 그 <clears throat> 우리 광화문 운동이 결국은 선거뿐이 아니라 선거 후에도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는 세력은 광화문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상 만약에 윤석열 정부가 취임한 이후에 윤 정부를 흔들려고 민노총을 중심으로 하는 어떤 좌파의 세력이 여러 물리적인 행동에 나서고 집단적인 시위를 할 때 이것을 음, 맞불 형태로 막아낼 수 있는 세력은 사실상 광화문 세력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것은, 네.
음, 만약에 그런 시도가 있으면 정말 이제는 남녀노소 다, 다 광화문으로 나가야죠.
네.
윤석열 정권을 지켜내야죠.
그렇습니다. 네. 그, 이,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군번 가진 사람 가족들이 한 이천만이 넘습니다. 그래서, 어, 민노총이나 전교조나, 어, 또 좌파 시민단체 쪽에서 뭐 과거에 했던 뭐 그 저 제주도 사삼 무장폭동, 뭐 여순 반란 사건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한다면 꿈에서 깨어나야 될 것입니다. 절대 용납 안 할 것입니다. 무력이면 무력, 또 아니면 또 시위면 시위, 어, 비대칭 전력으로 얼마든지 우리는 제압할 수 있도록 우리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정 목사님, 그, 음, 감기 빨리 나으시고요.
예. 네네.
예, 건강 관리 잘 하셔서 앞으로도 시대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저도 이제 마지막 드리는 말씀은 우리는 이렇게 자유파 국민들이 바깥에서 이렇게 애를 쓰고 정말로 생명을 걸고 이렇게 국가를 위해서 하는데, 아니 당사자들은요 무슨 정치인 노름을 하고 있는지 후보 단일화를 가지고 말이지 저렇게 말이다 장난을 치고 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빨리 어, 시월, 저, 이월 십사일 전에 어, 안철수하고 윤석열을 빨리 단일화를 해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빨리 안심시켜야 될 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네.